안녕하십니까. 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구백십팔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잠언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o, 그 명사를 만드는 동명사 구가 되겠죠. 어, have, 뭐를 취하려고 하는, 뭐를 취하려고 하는 거죠. respect, 존경을, 어, 누구의 존경이에요? of persons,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어떠한 것들은 is not good, 어, 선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for, 왜 그러냐면 이건 접속사죠. 요 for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요 for는 어, piece of bread 해서 요게 부사구를 이끄는 전치사가 되죠. 그래서 빵 한 조각을 위해서 that man, 그 사람은 will transgress, 어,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 잘못된 일 또는 악행을 저지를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해서 이 for이 어, 접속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He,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요 that가 역시 he를 소명해주고 있죠. 여기 who가 되겠고 hastes, 음, 촉박하게 서두르는 거예요. 뭘 서두르냐? to be 하기 위해서. 요게 목적어가 되겠죠. 뭐뭐를 서두르는 거예요. 뭐가 되는 것을 서두르는. 뭐가 되는 것이죠? rich, 부자가 되기 위한. 해서 요 to부정사 자체는 다시 이형식 구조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큰 주어가 되겠고, 그러한 사람은 hath 어, 갖게 된다는 거예요. an evil eye, 잘못된 시야를, 잘못된 시각을 갖는다 이거죠. And 그리하여 considers, 고려하지 not 않는다는 거예요. 뭐를? that 이하를. 요게 목적어가 되죠. Poverty, 에, 가난이 shall come, 음, 닥치는 upon him, 그에게. 그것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He 어, 역시 that절이 어, 이 he가 누군지를 알려주고 있죠. 이 that가 who가 되겠고 rebuked, 어, 꾸짖는 사람이에요. 어, man, 어떤 누군가를 꾸짖는. afterwards, 어, 그 뒤에 요 꾸짖는 사람은 요게 이제 주어가 되죠. 그 afterwards는 요 자체가 좀 부사죠. 이 꾸짖는 사람 그 뒤에 Find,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More favor, 더 어, 나은 호의를 than 누구보다? 이러한 사람보다. 이런 사람은 누구죠? 요 that가 역시 who절이죠. Flattered, 어, flatter 하는 거니까 아첨하는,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는, with the tongue, 그 자기의 혀, 자기의 입을 통해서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는 사람보다. Whoso, 누구든지 robbed, 강탈하고는 his father or his mother, 그의 이 부모를, and 그리고는 said, 말하기를 it, 그것이 부모를 robbed 한 거죠. It's no transgression, 범행이 아니다. 그런 사람은 the same, 같은 거라는 거예요. 뭐와? The companion, 이 동료와 같은 거라는 거죠. 여기서 the same이 사실 이게 complement예요. 그래서 is the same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 그리고 the companion이 주어죠. 이, 이러한 동료와 같다는 거예요. 어떤 동료예요? Of a destroyer, 파괴하는 그러한 동료와 같다. He 역시 that절이 he를 소명을 해주고 있어요. That가 who가 되겠죠. is 어, 이, 인, 인채로 있는 이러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죠? Of a proud heart, 그 거만한 마음을 가진 그러한 사람은, 이게 이제 주어죠. 은 stirs up, 어, 휘적 일을 일으킨다는 게 휘저어서 어떤 일을? strife, 이런 논쟁을. But 그러나 이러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또 누구죠? 예, 역시 that가 who죠. 어, put 놓는 his trust, 그의 믿음을 in the Lord, 여호와한테. 그러한 사람은, 이게 다시 주어죠. Shall be made 어, 뭐뭐하게, 여기 지금 수동태죠. 어, 뭐뭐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뭘? Fat, 기름지게 하는 일을. 그러니까 어, 풍요로워진다 이런 뜻이죠. He 역시 that절이 he가 누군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That가 who가 되겠고 trusts, 믿는 누구예요? In his own heart, 그 자신의 마음을 해서 역시 이것도 부사로 하지 말고 이걸 명사로 일종의 trust in을 구동사로 보고 his own heart를 목적어로 봐서 삼형식 구조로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자신의 마음을 믿는 그 사람은 is a fool, 어리석다는 거예요.
But 그러나 whoso 누구든지 walketh 걷는 사람이에요. Wisely 현명하게. He 그는 이 현명해서 걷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Shall be delivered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He 역시 that절이 he를 소명을 해주고 있어요. That가 who가 되겠고 gives 어, 주는 unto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주는 그 사람은 shall not lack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는 거예요. But 그러나 he 이, 이 사람 역시 that가 who절이죠. Hides 숨는 his eyes 그의 눈을. 그러니까 그의 눈을 숨긴다는 뜻은 피한다는 거죠. 보는 것을 일부러. 그러한 사람은 역시 이게 주어죠. Shall have 어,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Many 어, curse 어, 많은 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뭐를 받게 된다는 거죠. 어, curse 그 어, 저주를 받게 된다는 거죠. When 뭐뭐 아, 한 때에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이 rise 일어났을 때에 men 사람들은 hide 숨깁니다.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그러니까 숨는다 그 뜻이죠. But 그러나 when 뭐뭐 할 때 they 그들이 이 사악한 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They가 the wicked와 같은 거죠. Perish 멸망하면 the righteous 의로운 자들이 increase 어, 늘어난다는 거예요. 여기서 늘어난다는 건 수적으로 많아진다는 뜻도 되지만 coming out 하는 숨어 있다가 숨어 있다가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 늘어나는 것도 포함되는 거죠. He 에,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that being 인채로 있는 사람이에요. Often 자주 어, reproved 어, 그 화를 내는 그러한 화를 내면서 그 자주 화를 내면서 어, hardens his neck 그의 에, 목을 뻣뻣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아, 이게 지금 문장이 조금 어려운 문장이에요. 색깔을 좀 달리해서 표시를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어, being often reproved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게 부사구죠. 해서 자주 화를 내면서 자주 화를 내면서 어 hardens 뻣뻣하게 하는 his neck, 그의 목을 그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주어가 되죠. Shall suddenly be destroyed. 갑작스럽게 멸망당할 것이다. And 그리고 어, that without remedy, 바로 치료가 불가능한, 멸망당하고 나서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뭐예요? 복구가 안 된다는 뜻이죠. When 뭐뭐 한때에 the righteous 의로운 자들이 are 있을 때에 어디에 in authority 권위를 받, 받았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The people 사람들은 rejoice 기뻐한다는 거예요. But 그러나 when 뭐뭐 할 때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이 bear 어, 맡았을 때 rule 통치를 the people 어, 사람들은 백성들이죠. mourn 어, 울부짖는다는 거죠. 한숨을 쉬게 된다. 신음을 하게 된다. Whoso 누구든지 loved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뭐를? Wisdom 지혜를. 그러한 사람은 이게 주어죠. Rejoice 기쁘하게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His father 그의 아버지를. But 그러나 여기 아버지라고 하는 건 부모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he 그 사람이 that절이 역시 마찬가지로 he를 꾸며주고 있죠. 어떤 사람이에요? That가 who죠. Kept 지키는 company 그 동료를 with harlots 그런 어, 못된 친구들이죠. 이 동료들을 지키는 친구를 사귀는 이에요. 사귀는 그 사람은 요게 주어죠. 그 사람은 spends 탕진하게 된다는 거예요. His substance 그의 모든 재산들을. The king 어, 통치자 왕은 by judgment 어, 공의에 의해서 established 어, 세운다는 거예요. The land 그 나라를. But 그러나 he 그 역시 that가 he를 꾸며주고 있죠. 이게 who절이 되겠고 received 어, 받는 뭐를 gift 여기 뭐 말이 선물이지 이게 뇌물이죠. 뇌물을 받는 그런 사람은 overthrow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It 나라를.
A man, 어, 어떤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죠? 요 that가 역시 a man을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예, 여기 who가 되겠고. Spreadeth, 어, 아첨하는 his neighbor, 그의 이웃에게. 그 사람은 spread, 펼쳐놓는 거예요. 어, net, 그물을 for his feet, 그의 이 발에. 여기서 his는 누구죠? 음, 아, 사실 neighbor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neighbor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쳐놓은 거죠. In the 어, 뭐뭐 어, 하는 그런 거죠. 예, transgression, 범죄를 행하는 어, 항한 그러한 일들 속에서 of an evil man, 어떤 그 사악한 자들이 어, 범죄를 행하는 그곳에는 어, there 유도부사죠. 그러니까 해석을 안 할 거고 있, 있, 있다는 거예요. 어, snare 덫이 있다는 거죠. But 그러나 the righteous, 의로운 자들은 더 그 행한다는 거예요. 뭐를? Sing and rejoice, 어, 노래 부르고 어, 기쁨, 기쁨을 주는 그러한 일을 한다는 거죠. The righteous, 의로운 자들은 considers, 어, 고려한다는 거예요. The cause, 그 원인을 of the poor, 어, 가난한 자들의. 그러니까 여기서 cause는 음, 이, 이 사람이 가난하게 된 그런 근본적인 이유 이런 것보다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원한이라든지 또는 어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거에 대한 불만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어 그러한 것들을 잘 살핀다는 거예요. But 그러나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은 regardeth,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를? To know, 알려고 하는 것을. 뭐를 알려고 하는 거예요? It, 그것을. 즉 이 가난한 자들이 어떤 불만이 있는 이 요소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는다. Scornful mean 조롱만 해대는 사람이에요. 어떤 대안 없이 어, 비판이라든지 이런 것만 하는 그런 사람은 bring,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어, city, 도시를 into a snare, 덫, 덫으로 몰아넣게 된다는 거죠. But 그러나 wise man, 현명한 사람은 turn away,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멀리 날려버린다는 뜻이니까요. Wrath, 그 분노를, 그 어, 시에 있는 사람들의 분노를 해소한다는 거죠. If 만약에 어, wise man, 어떤 현명한 사람이 contend, 어, 다툼을 한다는 거예요. With a foolish man, 어리석은 자와. 그러면 whether 뭐뭐 하든지 말든지 he, 그가 현명한 사람이죠. Rage, 화나게 되든 or laugh, 웃게 되든. 이 얘기는 뭐예요? 그 싸움에서, 그 말싸움에서 이 contend 하는 거에서 이기든 지든이란 뜻이죠. 이기든 지든, 이건 유도부사고 is 있지 no니까 없다는 거죠. 뭐가? Rest, 이득이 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은 어리석은 자들하고 아예 말다툼 자체를, 말을 섞지 말라는 거예요. The bloodthirsty, 피에 굶주린 사람은 hate, 미워한다는 거예요. The upright, 올바른 사람을. But 그러나 the just, 의인은 seek, 어, 찾는다는 거죠. His soul, 그의 영혼을. 여기서 왜 찾는 거예요? 도움을 주기 위해서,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찾는다는 거죠. 어, fool, 어, 어리석은 자들은 utters, 털어놓는다는 거예요. All his mind, 그의 모든 마음을. 근데 여기서 어, 마인드는 나중에 이제 이, 이 흠정역은 이게 최초의 성경이거든요. 그 영어로 번역을 해서 어, 인쇄에까지 이르게 되는 어, 최초의 버전인데 이 뒤에는 이게 화를 내는 것을, 자, 화를 드러내는 것을 이라는 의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고, but 그러나 어, wise man, 현명한 사람은 kept, 지킨다는 거예요. It, 그것을. 여기서는 이제 이 마인드를 지키는 거고, 어, 이제 성서가 이제 바뀌어서 어, 최신 버전으로 왔을 때는 화내는 것을 참는다 그런 뜻이래요.
Until afterwards, 끝까지란 뜻인데 이게 고어라서 이게 조금 난해한 상황이에요. Till가 아마 until, 그러니까 언제까지라는 그런 의미로 쓰였을 거고, 이 afterwards는 그 후로라는 뜻인데 요 in이 여기 지금 겹쳐서 지금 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어라서 그렇다는 거를 감안하시고 끝까지라는 의미로 그냥 간단하게 해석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If 만약에 어, ruler 한 지도자가, 여기서 ruler는 왕이나 이런 사람이에요. 어, hearkened to 어, 들었어요. Lies, 거짓말들을. 여기서 들었다는 것은 그냥 하는 말을 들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 그게 아니고 이 lies를 선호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짓말 하는 사람들의 말을 참모로 두고 그 말을 따라서 정책을 수행하는 음, 우리나라 지금 현대 그 백성들이 자기 듣기 좋은 소리만 음, 믿고 그렇지 않은 소리는 사실도 사실이 아닌 거로 믿고 있죠. 이런 것처럼 거짓말을 따르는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면 all his servant, 그의 모든 신하들은 are wicked, 사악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잠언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